12주 챌린지 타바타 요가. 안녕하세요. 타바타 요가의 고지은입니다. 오늘은 유산소 운동으로 전신 지방을 불태워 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준비 운동 들어갑니다. 상체 오른쪽으로 틀어주셔서 테이블 자세로 돌아오세요. 자, 견상 자세로 올라옵니다. 양발 사이 바라보시고 우리 초급자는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세요. 자, 두 번째 발가락 정면 맞춰주신 상태에서 오른발을 뒤로 쭉 차줍니다. 한 다리 견상 자세에서 자, 왼쪽으로 발을 집어넣으실게요. 와일드씽 변형. 그대로 왼발 크게 원을 그리시면서 바닥을 짚고 다시 견상 자세로 돌아오십니다. 반대쪽 왼발을 뒤로 쭉 차주시고 그대로 손 사이로 오른쪽 내려놓으세요. 자, 오른팔을 들어서 크게 원 그리시면서 바닥을 짚고 다시 견상 자세로 마무리 가십니다. 5초 호흡하실게요. 네, 시선 양발 사이 보시면서 둘, 셋, 양발 손 사이로 점핑 들어오시고 머리가 마지막에 roll up 하셔서 정면 벽을 바라보세요. 자, 양발 붙여주신 상태에서 스쿼트 자세로 점핑 들어가십니다. 10번을 다리 벌리시면서 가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우리 초급자는 무릎 많이 앉지 마세요. 마지막 10. 자, 오른쪽부터 사이드 스쿼트 변형 가실 거예요. 자, 양손을 얼굴 앞에 반주먹을 쥐어주시고요. 자, 오른쪽부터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초급자 무릎 조심하세요. 마지막 10. 네, 멈춰주셔서 그대로 상체 오른쪽으로 틀어서 플랭크 포즈로 돌아오세요. 양발 붙여주시고요. 점핑 잭으로 10번 들어가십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꿈치 어깨 조심하시면서 여덟, 아홉, 마지막 10. 그대로 무릎 구부리셔서 천장 보시고 누워주십니다. Abs roll up 가십니다. 천장 보시고 기지개를 시원하게 켜주세요. 다리 골반 넓이에서 10회 올라오실게요. 시작. Up. 올라오셨다가 down 내려오세요. 둘, up down 셋, up down 넷, up down 다섯, up down. 자, 초급자는 올라올 수 있는 만큼만 올라오세요. Up down 일곱, up down 여덟, up down 아홉, up down 마지막 10, up down. 네, 한 세트 더 가실게요. 정면 보시고 일어나서 서주세요. 점핑 스쿼트 10회 들어가십니다. 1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초급자 무릎 조심하세요. 아홉, 마지막 10 멈춰주셔서 자, 사이드 스쿼트 변형 10회 들어가실 건데요. 오른쪽부터 들어갑니다. 반주먹 얼굴에 가져오시고 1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초급자 무릎 다치지 않게 주의하세요. 여덟, 아홉, 마지막 10. 멈춰주셔서 상체 오른쪽으로 틀어 플랭크 포즈로 들어갑니다. 양발바닥을 붙여주시고 플랭크 자세로 준비 가세요. 점핑 잭 변형 10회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초급자 어깨 조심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그대로 천장 보시고 눕습니다. Abs roll-up 들어갑니다. 양팔 기지개를 쭉 펴주시고요. 양발 골반 내비 벌려주세요. 네. 시작. Up. 하나, down, 둘, up, down, 셋, up, down, 넷, up, down, 다섯, up, down, 여섯, up, down, 일곱, up, down, 여덟, up, down, 아홉, up, down. 자, 초급자는 올라올 수 있는 만큼만 올라오세요. Up. 마지막 10. 자, 마지막 세트 들어갑니다. 정면 보시고 다시 일어나 주세요. 양발 붙여주시고 점핑 스쿼트 10회 들어가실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무릎 조심하세요. 아홉, 마지막 10. 사이드 스쿼트 변형 10회 오른쪽부터 가실 거예요. 반주먹 얼굴에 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초급자 무릎 다치지 않게 주의하세요. 아홉, 마지막 10. 멈춰주셔서 플랭크 포즈로 오른쪽으로 틀어서 플랭크 준비 자세로 들어가십니다. 양발바닥 먼저 붙여주시고요. 점핑 잭 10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초급자 어깨 조심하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천장 보시고 누우실게요. ABs 롤업입니다. 기지개 켜시고요. 다리 골반 넓이 벌리세요. 자, 10회 들어가실게요. 시작! Up! 하나, down, 둘, up, down, 셋, up, down, 넷, up, down, 다섯, up, down, 여섯, up, down, 일곱, up, down, 여덟, up, down, 두 번 더, 아홉, up, 마지막 다운. 초급자 올라올 수 있는 만큼 올라오세요. 열, up. 마지막 누워주세요. 정리운동 들어갑니다. 양손 깍지를 끼시고요. 오른다리 접어서 안아주세요. 한 다리 바람 빼기 자세, 에카파다 파바나 묵타사나입니다. 둘, 셋. 반대쪽 왼다리 접어주세요. 배랑 허벅지가 이때 닿으시려고 노력합니다. 5초 더 계실게요. 셋, 둘, 하나. 다리 내려주시고요. 그대로 깍지 푸시고 양발 90도로 다시 한번 들어줍니다. 자, 오른다리 90도로 접으세요. 오른다리 접어서 양손 왼쪽 발목을 잡고 내쉬는 숨에 가슴과 발이 가까워지시게 당겨주세요. 네, 수파 에카파다 라자카포타나사나입니다. 누워서 하는 비둘기 자세. 셋, 둘, 하나. 네, 깍지 툭 풀어주시고 반대쪽 왼다리 90도로 구부려서 양손 오른쪽 발목을 잡아서 발과 가슴이 가까워지시게 당겨주세요. 자, 10초 유지하십니다. 네, 호흡 계속 들어가시고요. 셋, 둘, 하나. 네, 툭 풀어서 공 굴리기로 한 번에 올라오세요. 올라오시고 제자리로 돌아오십니다.